오늘은 체험짱 JTV에서 지역 정보로 북산 이야기 카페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벚꽃 향이 가득한 아름다운 북산 이야기에서 김정희 대표와 차 한잔 하실래요? 북산 이야기 카페에서는 벚꽃도 감상하시고 커피 한잔 하시기 전에 먼저 우리 체험짱 TV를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 꾹, 좋아요 꼭, 알림을 부탁드려요. 4월이 되면 벚꽃 축제로 한창 매상을 올려야 하는 시기에 작년부터 코로나로 인해서 북산에 갇히게 된 북산 이야기 김정희 대표님을 만나러 가는 길에 강화도령이 살았던 용흥궁을 지나가는데 출입통제하는 검열을 무려 3번씩이나 받으며 들어가네요. 북산 이야기 가는 길에 임금님이 드신 우물인 왕자정 우물이 있는데 세월이 지난 볼품은 없지만 만발한 벚꽃 터널이 너무 멋졌답니다. 북산 이야기라기보다는 벚꽃 카페라고 하면 좋을 정도로 아름다운 북산 이야기 주인장이신 김정희 대표님을 만나봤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우리 저기 김정희 우리 대표님 저 페이스북 친구이잖아요.
예. 네네.
그래서 북산 이야기가 여기 보니까 되게 이쁜데 북산 이야기를 어떻게 이렇게 시작하게 됐어요?
아, 시작하게 된 거는, 긴데, 말씀 다 드리려면.
예, 예. 그러니까 짧게라도.
저희가 2014년도에, 그러니까 14년도에 이제 영업 허가를 내는 과정에서 이곳이 뭐 문화재 때문에 그렇고 그런 것 때문에 재산권 행사를 수십 년 동안 못했어요.
음, 음, 예, 예, 예. 음, 야, 예.
그런데 2014년도에 순간 저희 목사님이 기도하시면서 좀 알아봐라 해가지고 어떻게 기적같이 난 거예요. 예, 영업 허가가.
예, 그랬군요.
그래서 2014년도부터 쭉 해오고 좀 있습니다.
예, 예. 아, 그 주로 이제 그 카페로 알고 있는데요.
네,
여기서 어떤 그 종류로 판매를 하시나요?
네, 저희가 카페로 돼 있는 원래 음식점으로 허가를 내서 카페로 지금 제가 일을 많이 못하니까 이제 차 종류 하다가 저희가 이제 잔치국수랑 또 그 묵무침 이제 북산 묵무침하고 해물, 그러니까 해물 부추전하고 또 그 묵무침하고 이렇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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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여기는 북산이 이제 왜 이렇게 벚꽃으로 유명하잖아요.
예.
근데 벚꽃을 온 사람들이 많아서 그 수입이 좀 되던가요?
아, 예전에는 괜찮았는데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작년부터 발걸음이 딱 끊겼어요.
음, 예, 예, 예. 아이고, 힘드시겠네.
왜냐하면 그 군에서 다 통제를 해버려가지고 차만 통제하는 게 아니라 사람까지 통제해가지고 소문이 났어요.
음,
그래서 여기 오면은 들어오지 못한다 해가지고 지금 오지 않아가지고 아주 손해가 많습니다.
음, 음. 그 여기 오다 보면 왕자정이라는 또 묵밥집도 있잖아요. 그 집도 마찬가지겠네요.
예, 예.
아마도 근데 그 집은 더 오래돼서 좀 거기는 저희보다 좀 덜 할 거예요.
음, 예, 예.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아, 여기 오니까 벚꽃이 아직 만발한데, 여기, 저기, 뭐야. 뭐, 세 번이나 뭐라 그러죠? 검열을 <laughs> 받았어요. 이게 들어오냐, 어디 가냐, 이렇게 했는데, 참 그걸로 인해서 많이 힘드시겠어요. 그쵸?
아주 불편하죠.
음,
그래서 제가 민원도 올렸는데 그 확실하게 조치를 취하지를 안 하고 오늘 그 군청 직원이 담당자가 전화 와서 통화를 해보니까 그 사람은 통제하는 게 아니래요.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차만.
차만.
그래서 제가 그러면 사람들이 지금 다 사람도 못 다니게 작년부터 우리 통제를 해서 그렇게 소문이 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 그렇게 그럼 앞에 입구에다가 차량만 통제한다고 그렇게 좀 조치를 취해달라고 했더니 알았다고는 했거든요.
예, 예. 예. 음. 예, 예. 그래도 어쨌든 이 코로나가 끝나면 또 잘 될 수 있으니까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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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예.
네.